은호도 왔네. 뒤로는 안 될 것 같나?
아침 바람 시원하게 불어와 낚싯대 들고 바다로 떠나가. 파도 소리 속에 웃음 가득해.
오신 것 같은데?
오징어 수색대와 함께라면 돼.
야, 이거 저거 설명할게. 지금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조금 시간이 늦어졌는데 지금 다 모이면 빨리 출항한다고 하거든요.
함께 잡는 꿈의 두 종류, 열정 가득한 우리의 크루.
일단 대회 룰이랑 이런 거 좀 설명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젊은 날의 추억이 피어나는 오징어 수색대와 웃음 가득한 순간.
지금 우리 대회 룰은 한 마리 무게를 할 거예요. 무게는 랜덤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공 5개를 100g, 300g, 500g, 700g, 1kg 넣어왔어요. 그래서 뽑기 해가지고 그 그람수랑 제일 근사치가 1등 할 거예요.
손끝으로 전해지는 그 떨림,
제일 근사치가 1, 2, 3등 나옵니다.
바닷속 생명의 날 안기는 기쁨, 모두가 외치는 환호성이 울림.
그러니까요. 그냥 만약에 100g 나오면 다들 짠 거 잡으려 하겠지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진행할 테니까 일단 무게 먼저 뽑기 할게요.
우리는 함께라면 늘 새로워짐.
그러니까 한 마리를 내가 보고 근사치 가까운 거를 제출을 하면 돼요.
함께 잡는 꿈의 두 종류, 열정 가득한 우리의 크루.
그거를 항에 돌아와서 나중에 시상할 때 계측을 할 테니까 그거는 본인이 한 마리를 따로 빼놓으시면 돼요.
젊은 날의 추억이
나중에 마지막에.
초이스 잘 하셔야 됩니다, 한마디로.
초이스 잘해야 됩니다.
피어나는 오징어 수색대와 웃음 가득한 순간.
중간에 자기가 재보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저걸로. 근데 무조건 뭐 큰 거 마리수 하면 뭐 잘하시는 분들이 뭐 1등 하겠지만 <laughs> 이런 것도 재미다.
하늘 별빛 아래서 오징어 불빛 반짝이며 이 순간이 멈추지 않길.
일단 뽑기를 하겠습니다. 시니가 뽑기 한번 할게요. 자, 갑니다. 주십시오. 큰거 잡으면 되지.
우리의 시간은 계속될 테니.
자, 무게는 300g. 자, 300g입니다.
이야, 박빙이다, 이거. 진짜 손으로 잘 쏘아야 된다. 300g.
7시부터 10시에 자리 뽑기를 새로 할 겁니다.
함께 잡는 꿈의 두 종류, 열정 가득한 우리의 크루.
3시간 낚시하고 자리 뽑기 새로 해서 자리를 또 한번 섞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앞에서 했든 뒤에서 했든 불만 가지지 마십시오.
젊은 날의 추억이 피어나는 오징어 수색대와 웃음 가득한 순간.
그냥 불만 안 나오겠죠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낚시할 때 항상 유의하시고, 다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칼싸움 이런 거 뭐 할 필요 없죠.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니까. 그리고 대회 할 때 자기 자리 외에서 낚시하시면 실격입니다. 자기 자리에서만, 자기 자리만 하십시오.
저 쳐다보고 얘기했어요. <laughs>
나 왜 아니다? 신일호 씨, 신독강 씨.
나 아니다, 왜? 나한테 그러노? <laughs>
<laughs>
안 보고 나와줘, 안 보고.
모른다.
아, 이거를 메스놓고 벨리 바로 간다. 첫 캐스팅. 물이 오른쪽으로 간가 봐. 히트했어? 어? 히트? 누가 히트? 우와, 역시. 몇 그램? 오! 청퍼플 한 마리 나왔답니다. 바로 내리자마자 300g. 잘 나오노? 히트, 테리 히트! 와이, 바로인데.
야, 여기
테리 200g, 150g. <laughs> 300g인데 뭐. 제가 턱도 안 돼. 잘 나온대. 무슨 일이고? 히트! 히트, 히트! 수인이 히트! 드랙 겁나 풀었다, 수인이.
잘한다.
오, 친다, 친다. 꾹꾹이. 수인이 nice. 300g 가자. 와, 이제, 씨. 오, 오케이. 스풀 잡고, 스풀 잡고 한 번에. 스풀 잡고 한 번에 들어올려. 스풀 잡고. 오케이. 오, 300g 넘을라나? 아, 300g 넘겠다, 지금은. 나나 어택. 청퍼플 3호, 25g. <laughs> 은호 빵마리.
나도 깡마리.
와우. 와, 앞뒤 다 나온다. 지금 계속 앞뒤로 나오고 있습니다. 오징어 파티다, 오징어 파티. 후! 오! 와, 형님 300g.
아, 이거 300인데.
300g이네, 진짜.
와우. 역시 라팔라 인스피라 팁런 대로 잡으셨어. 1등 하겠는데요, 형님? 네? <laughs> 여기다 놓으면 돼.
사용하셔도 됩니다.
아, 반생이 오늘 많이 잡으시네. 문어네. 야, 문어조사.
자, 선미트.
어? 또 히트. 어디? 병경님? 아닌데?
오른쪽 뒤에. 오른쪽 제일 뒤에.
성수 오빠 친구 지인분.
잡았어? 아이고, 넣어붙네.
크다, 크다.
크다고. 이러면 잡나? 거제 아들 마십니까? 거제 아들 마십니까? 거제 아드님 왜 못 잡으십니까? <laughs> 빨리 다시 액션. 다시 액션 주에 잡아야지. 오, 계속 나온다. 이야.
처음 하는 사람 맞아?
<laughs> 나난스 왔어요, 나난스. 오, good size. 후후.
6번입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100g. 100g 잡았습니다. 100g. 200g 안 된다, 그거. 무늬오징어 기부. 무늬오징어를 잡읍시. 아, 칼이 마음에 안 드네. 칼이 아예 안 드는데. <laughs> 네.
정수기가 필요하잖아.
뭔지 모르게.
산소가.
그거는 있을만해.
통째로 먹으니까 겁나 맛있지. 통째로 먹으니까 겁나 맛있지.
그 전에 그 싱크대 분쇄기 있잖아.
숨 놨다. 숨 놨다가 꺼냈어. <laughs>
그거를 할까 막 그 생각을 했는데 애견마켓 분쇄기 할까 하지 말래.
끝.
별로고.
차라리 그 분리된
대종료 20분 전입니다. 다들 파이팅 하십시오. 커요? 키로는 안 되는데. 오, 사이즈 좋다. 무시 한 마리 했네.
자, 들어가서 얼마 안 걸리니까요. 들어가서 장비 정리하시는 동안에 제 오징어는 제가 앞쪽으로 다 꺼내서 모아 놓을게요.
문어.
아침 바람 시원하게 불어와
자기 통 안에 있는 노란 딱지 번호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낚싯대 들고 바다로 떠나가. 파도 소리 속에 웃음 가득해.
대회는 종료됐습니다.
내 거
오징어
최종 조과
300g 것 같은데.
수색대와 함께라면 돼.
대회 종료했습니다.
함께 잡는 꿈의 두 종류, 열정 가득한 우리의 크루.
네, 일단 조과 영상 찍고 그 최종 순위 결정은 저기 서양 가서 한 마리 300g 근사치.
젊은 날의 추억이 피어나는 오징어 수색대와 웃음
네.
자, 마무리 하겠습니다.
가득한 순간.
여러분들.
여러분들.
손끝으로 전해지는 그 떨림, 바닷속 생명이 날 반기는 기쁨, 모두가 외치는 환호성의 울림. 우리는 함께라면 내 새로워짐. 함께 잡는 꿈의 두 종류, 열정 가득한 우리의 크루. 젊은 날의 추억이 피어나는 오징어 수색대와 웃음 가득한 순간. 하늘 별빛 아래서.